인천지검에서는 똥줄이 탔을 겁니다. 옛날 같았으면 인천지검에서는 위에 부장 라인들 해갖고 수사 종결을 할 수 있었겠지만 이제 고등검찰, 대검찰청의 승인을 받아야 되는 겁니다. 이러한 일이 벌어졌고, 그리고 지금 현재 그 말고도 대검찰청에서 또 재기수사가 내려와서 두 건의 재기수사가 인천지검에 내려왔습니다. 그래서 이 수사를 했던 담당 검사가 아마 앞으로 두고두고 이 인천공항공사의 스카이 72 입찰 비리와 관련해서는 어쩌면 봐주기 수사했다는 그 꼬리표를 달게 될 겁니다. 자, 여기까지 지금 간단한 진행 상황이었는데 여기에서 뭐가 문제가 되냐면 여러분, 지금 매년 200억씩, 약 200억씩 임대료를 인천공항공사에서 받고 있었습니다. 매년 200억씩 임대료를 받고 있었는데 갑자기 입찰에 있어서 최저 임대료가 아니라 요율제라는 것으로 갑자기 바꾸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최저 입찰 보증, 그러니까 최저 임대료를 얼마라도 산정하지 않고, 즉